반갑습니다. 하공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거 다들 아시죠? 이거 케틀벨. 아마 집에 여기 먼지만 쌓인 분도 많으실 건데요. 이게 진짜 운동이 많이 됩니다. 이거. 자, 오늘 이걸로 가지고 운동을 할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. 자, 첫 번째 동작. 자, 어떻게 하느냐. 일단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더 넓게 벌려요. 넓게 벌린 상태에서 일단 이건 스윙이죠. 스윙. 스윙 말고 여기서 한 팔씩. 먼저 오른팔. 자, 바로 빨리 바꿔줘요. 자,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. 자, 앉을 땐 스쿼트 자세. 이 자세입니다. 이 자세. 이거를 20개. 20개 해줘, 20개. 자, 자세를 잘 보세요. 자, 바로 이어서 두 손 잡고 스윙. 자, 높이는 딱 이 높이. 어깨 라인. 자, 20개. 20개입니다. 20개. 자, 그 다음
진짜 말고 몰라.
이렇게 깍지. 손가락, 엄지손가락 걸어줍니다. 이거. 걸어주고, 가슴에 받치고, 이 상태에서, 자, 스쿼트.
너가 나와.
자, 20개. 먼저 앉아줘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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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20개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라스트, 여덟, 아홉, 20개. 이 세 동작을 지칠 때까지. 자, 시간은 3분 동안. 3분 동안 이 세 가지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걸어준 상태에서 스쿼트. 자, 이걸 3분 동안 합니다. 지금 한 세트에도 땀이 빡 나는데요.